싱싱한 새우 고르는 법, 등이 휘고 살이 단단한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며칠 지나면 새우가 허리를 편답니다. 허리가 매우 아팠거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구부러진 허리, 내 새우는 싱싱하다. 새우 등을 타서 손질해줬어요. 칵테일 냉동새우 시자도 안 싫어. 여러분의 감바스가 맛이 없었다면 첫 번째, 새우 해동을 시켜서 물기 제거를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물기가 있으면 기름에 위험하기도 하고 맛이 없어져요. 키친타올로 딱딱 해주세요. 무쇠 후라이팬 있으면 좋지만 그냥 후라이팬도 오케이. 기름은 발연점 높은 올리브유 라이트 쓰시면 좋고요. 저는 주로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해요. 새우가 반쯤 잠길 정도가 적당하고요. 저는 조금 줄여줬어요. 여러분의 감바스가 맛이 없었다면 두 번째, 기름의 온도가 낮을 때 마늘을 넣어서 마늘의 맛을 기름에 최대한 뽑아주세요. 마늘을 많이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사 먹는 것처럼 안 진하지? 하신 적 있나요? 기름 온도가 높을 때 마늘을 넣으면 타버리기만 해서 마늘 맛이 기름에 나올 시간이 충분하지 못했던 거랍니다. 마늘 입자가 굵게 다져진 마늘 한 스푼, 한 숟갈 더, 두 스푼 듬뿍 넣어줄게요. 큼직하게 두 개. 약한 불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기름에 소금 간을 조금 해주세요. 마늘이 반쯤 익어간다 생각이 들 때쯤 페페론치노, 전 똑 떨어져서 건고추 넣어줬어요. 찜닭에 넣는 건고추 있잖아요. 그것. 고수는 재료를 탓하지 않는 법.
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타기 쉬운 버터는 풍미를 위해 지금 퐁당. 음, 버터 향기.
여러분의 감바스가 맛이 없었다면 세 번째, 이것을 넣어라. 밖에서 사 먹는 맛있는 그 맛이 나서 놀랍지만 놀라지 마세요. 매운맛 라면의 양대 산맥인 시옷 라면과 이응 라면 중 전 이응 라면이 집에 있어서 넣어줄게요. 라면 스푼 반 스푼 넣으면 맛이 아주 음, 염려했던 라면 맛이 나지 않고 정말 맛있는 감바스 알아히요가 완성됩니다. 이때 새우만 넣고 딱 오 분만 뚜껑을 덮어주세요. 새우 오래 익히면 퍽퍽해지잖아요. 새우 아닙니다. 소금 줄이기. <laughs> 뚜껑 덮고 딱 오 분 잊지 마세요. 와, 냄새 미쳤다리. <laughs> 파슬리 가루 톡톡. 와, 류수영 천재이신 듯 라면 스프를 여기다가 넣을 생각을. <laughs> 새우 엄청 실하죠. 생새우는 조리 후에 양이 안 줄어요. 배신을 절대 안 하죠. <laughs> 껍질째 먹는 방송. <laughs> 바게트빵에 무한 들어가는 감바스는 맥주 친구지만 오늘만 건너뜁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감바스 오일 맛이 세계에 느껴지시죠? 진짜 스페인 요리집에서 먹는 그 맛이에요. 아, 배불러서 이거 남았어요. 네 시간 후, 현재 시각 밤 열한 시 사십 분. 가스레인지에 물이 올려졌어요. 소금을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양심상 일 인분만 끓입니다. 혼자 먹는 거 아니니 괜찮아. 빨리 좀 익어라. <laughs> 면이 다 익을 때쯤 내일 무치려고 냉장고에 있던 마늘쫑 두 줄기를 소환합니다. 같이 데쳐주세요. 마늘쫑은 일 분만 데쳐야 안 질기고 아삭아삭해져요. 마늘쫑은 건져서 찬물에 식킥식킥 해주세요. 건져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면도 바로 건져줍니다. 야식의 화근, 남은 새우에 불을 올려주고 면 투입 후 샤워를 마친 마늘쫑은 가위로 따끔따끔 넣어줍니다. 이대로도 맛있는데 김치를 넣어서 감칠맛이 두 배로 폭발되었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겠죠. 이리 춤이 나오는 맛? 그날 부어서 눈이 안 떠지는 부작용의 치명적인 맛. 꼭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면수를 부어서 간을 조절하면 완성! 이 탄 먹방은 없습니다. <laughs> 끄덕끄덕.